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회복을 응원하는 도박중독 상담사 도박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도박을 위한 노력, 이 노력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가 언제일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도박 중독으로 인해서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일정 시기가 지나면 도박 생각이나 충동이 올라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현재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직면하여 노력하기보다는 회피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일까? 아마 여러분의 과거 경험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과거에 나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 때 시간에 의존을 했던 경험이 있기도 하며 나 외에 다른 이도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지나면 이라는 말이 틀리지는 않았다는 말이겠죠. 하지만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되는 것일까요? 이 말 안에 숨어있는 다른 의미는 있지 않을까요? 아마 그 의미는 단순 시간 외에 내가 했던 노력들이 있을 때라는 의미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라고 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노력을 하지 않는 분일 수도 있겠지만 자신이 하고 있는 노력들을 평가절하하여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노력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분일 수도 있습니다. 자책과 죄책감에서 오는 생각들이겠죠. 하지만 노력에 대한 인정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단도박과 회복에 더 성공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이제는 노력에 대한 인정을 하고 갑시다. 내가 단도박과 회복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노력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선택이 변화하지 않는 이상 노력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떠한 특정한 시기가 아니더라도 단도박과 회복을 하고자 하는 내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노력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말이겠죠. 그렇다면 이제는 단도박과 회복을 위한 노력의 최적의 시기는 언제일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도박 생각이 전혀 없을 때를 0으로 두고 도박 생각이 너무나 강할 때를 10으로 둔다면 어떤 시점에 노력을 하는 것이 나의 단도박과 회복에 더 도움이 될까요? 0점, 5점, 10점? 상담자로서 저의 생각은 도박 생각이 전혀 없는 0의 시점입니다. 도박 생각과 충동이 너무나 강할 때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여러분, 저의 대답에 의문이 드시죠? 이유에 대해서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운동선수들은 한 경기에서 우수한 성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 한 경기를 위해서 평상시 엄청난 훈련을 계속하죠. 만일 평상시 훈련이 없었다면 그 한 경기에서 우수한 성적을 낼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자, 여기서 충동의 한순간을 한 경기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우리는 도박 생각이 나지 않는 평상시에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른 관점으로도 생각해 봅시다. 만일 내 자신을 도박 중독자라고 인정했다면 우리는 조절 능력을 상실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도박 중독이 강할 때 우리는 재발에 대한 위험이 더 있지 않을까요? 만일 여러분이 평상시 노력을 더 하지 않았다면 그 위험한 상황에서 과연 대처할 수 있었을까요? 도박 충동이 강하게 드는데 더 노력할 수 있다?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노력의 최적의 시점은 평상시 도박 생각이 나지 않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때 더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박 중독에 빠진 분들 중 일부는 도박에 대한 생각과 충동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젠 괜찮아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더 이상 도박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도 듣지도 않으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는 인정하지만 단도박과 회복에 대한 노력들이 점차 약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 상황들이 상담자로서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단도박과 회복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노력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내 선택이 변화하지 않는 이상 노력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도박에 대한 생각과 충동이 약하거나 일어나지 않는다면 지금이 노력의 최적의 시기라는 점을 기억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도박으로 많은 것을 잃으셨을 것입니다. 더 이상 그 길을 다시 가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 단도박과 회복을 위한 노력이 더 필요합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의미를 줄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의 단도박과 회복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내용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회복을 응원하는 도박중독 상담사 도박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